안녕하세요. 참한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신암 대구 동구 재개발 물건지 중에서 어, 신암뉴타운 사 구역 매물과 그 다음에 효목동, 효목 일 동인데요. 어, 지금 현재 구역 지정을 위해서 동의서를 받고 있는 아주 초기 단계에 향후 미래 가치를 음, 미리 염두에 둘 수 있는 매물 두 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암 사 구역 매물은 주택으로서 매가가 삼억 천오백입니다. 프리미엄은 현재 아마 신암 사 구역 매물 중에서 가장 낮은 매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프라, 프리미엄은 일억 오천대 매물입니다. 그리고 효목동 재개발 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 효목 가칭 효목 팔 구역 상가 매물입니다. 어, 매매가는 일억에서 일억 이천 내진 삼천까지 다양한 매물을 매물이 있기 때문에 뭐 한 일억대 언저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선 신암 사 구역 사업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제 신암 뉴타운은 자, 지금 여기가 이제 효목동이고요. 요 위쪽이 신암 뉴타운입니다. 요 전체가 신암 뉴타운이죠. 신암 사 구역을 어, 신암 보성 바로 옆인 어, 이게 잘 보이시나요? 어, 보시면 신암 보성 지금 이제 동대구역 화성이 이제 내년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여기가 파티마 삼거리, 파티마 병원 바로 뒤쪽에 위치해 있는 것이 우측편이 신암 십 구역, 신암 보성 일 차 아파트고요. 신암 사 구역은 요렇게 반듯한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신암 사 구역 같은 경우는 음, 어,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지에스건설 자이에서 시공사 선정에 입찰함으로써 이제 다음 주부터 어, 사업지 근처에 홍보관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어, 다음 주 토요일 날 시공사 선정 총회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뭐 신암 사 구역은 워낙 많은 분들이 이제 염두에 두고 관심을 많이 가졌던 곳이라서 뭐 지금 단계가 이제 조합 설립이 되고 시공사 선정, 어, 단계라는 것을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오늘 소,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릴 효목동 재개발 음, 구역 중에서 이제 효목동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신암, 어, 효목 칠 구역, 효목 육 구역, 효목 팔 구역으로 구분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효목 팔, 어, 우선 효목 칠 구역 같은 경우는 이미 시공사까지 다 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사업시행 인가 총회를 몇 달 전에 했죠. 했기 때문에 향후 입주까지 한 사 년 정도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효목 칠 구역이 바로 여기입니다. 효목 칠 구역이 여기, 효목 육 구역 이쪽이 이제 동천 유원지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여기 효목 일 동에 포함되어 있는 가칭 효목 팔 구역인데요. 어, 조합원 수가 한 천삼백여 명, 그 다음에 이제 향후 만약 건설이 되었을 때는 삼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규모로 조성될 곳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이 물건지 중 안에 이제 구분상가로 나온 매물입니다. 어, 매매가는 일억부터 일억 삼천까지 다양한 그 평수와 면적을 이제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상세한 상담은 윤 소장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효목 팔 구역 같은 경우에 어, 어떤 분들이 투자하면 좋으실까요? 향후 사실 입주 만약에 지금 이제 구역 올해 구역 지정이 되고 올해나 내년 초에 구역 지정이 되고 조합 설립 이후 이제 사업이 진행된다면 입주 시점까지 팔 년에서 한 십 년 정도 보고 있는 사업지입니다. 이미 뭐 여기는 동의율이 높게 나와서 구역 지정 선정, 구역 지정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본매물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드린다면, 음, 상가 매물이다 보니 이제 뭐 주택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크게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재개발 투자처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출도 뭐 끼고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월세 수익과 이렇게 대출, 지렛대 효과를 활용하신다면, 어, 실질 현금 투자 금액은 오천에서 한 육천 정도만 해도 투입이 가능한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좀 더 효목 팔 구역에 대해서 상세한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참한 윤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일오오 일이일오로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의 입장에서 많은 정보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